안녕하세요, 카이입니다. 예, 오늘 홍맛 야간 홍맛 하러 왔고요. 아, 뭐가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먹을만 찐 나오겠죠? 예, 최선을 다해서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도 고고고입니다. 고고고. 여기도 사이즈 좋은 홍맛, 촉수 구멍이 크고요. 시작부터 물속에서 하고 있는데 <laughs> 사이즈가 좋아요. 5시 쪽에서 테러를 막아 주시고요. 그대로 한방 잘렸어요. 네, 홍맛. 네, 12시, 6시 구멍 위아래로 설정을 해 주시고요. 큰 구멍을 6시, 12시로 해주시면 돼요. 큰 구멍이 12시예요. 그 작은 구멍 6시, 그리고 7시나 5시에서 그대로 테러를 막아 주시고 살살 살살 제껴주시면 바로 나와요. 여기도 홍맛 있고요. 그대로 한방. 네, 여기도 홍맛 촉수 있고요. 그대로 테러 막아주시고 그대로 한방. 물속에서 캐는 거 어려운데 사이즈 되는 게 물속에만 있어요. <laughs> 여기도 있고요. 홍맛은 한방. 여기도 있죠?
네, 그대로 나옵니다. 퇴로만 잘 막아주시면 돼요. 다만 이렇게 물속에서 잡는 거는 삽이 부러질 우려가 있어요. 조심하셔야 돼요. 계속입니다. 큰 거는 전부 다 지금 물속에 있어요. 아이고, 한방. 계속이죠? 여기도 홍맛 있지요. 저 앞에 또 있지요. 그대로 나옵니다. 여기도 있고요. 계속 나옵니다. 야간 홍맛을 할 때 이렇게 촉수 찾으면 쉽습니다. 쿵 해주면 네, 큰 구멍 작은 구멍 나오죠? 네, 그대로 5시 쪽 새로 막아주시고 툭. 쉽죠? 촉수 크기로 홍맛의 크기를 가늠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나 여기 있어요 하죠? 쿵 해주면 사이즈 확인되죠? 사이즈가 괜찮다 싶으시면은 그대로 슝 나옵니다.
처음 하는 분들은 일단 촉수 쿵쿵쿵 촉수부터 이렇게 해서 찾는 겁니다. 12시, 6시 쭉 내려서 7시, 5시 테러를 막아줍니다. 그리고 그대로 슉 그대로 나와요. 터득하시면 쉬워요. 여기도 홍맛 둥, 둥 안 들어가죠? 안 들어가도 <laughs> 그대로. 너무 얕게 들어가서 촉수를 못 넣고 있는 거예요. 제일 먼저 홍맛의 구멍부터 찾는 게 중요해요. 돼지 콧구멍, 네. 두 개의 구멍이 크기가 다른 것들, 네. 지금 이런 것도 다 홍맛입니다. 하지만 구멍이 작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그냥 지나다니고 있는 거고요. 이런 것도 다 작아요. 아이들은 놔주고 큰 것만 찾아다니고 있는 거죠. 구멍이 좀 크죠? 그래도 작죠? 이 정도도 마음에 성에 안 차서, 이 정도는 돼야지 그래도 이렇게 삽질하는 보람이 있습니다. 여기도 있고요. 예, 그대로 한 방. 여기도 있죠? 그대로, 그대로, 네. 계속 한 방. 지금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확인하면서 찾는 겁니다. 작은 것들 많아요. 작은 것들, 큰 것들 많아요. 제일 좋은 건 구멍이 크고 간격이 넓은 것들. 네, 이렇게 구멍이 크고 간격이 어느 정도 한 2cm, 1cm 이상 되는 것들.
이런 것들을 캐주시는 겁니다. 그러면은 그대로 전방 실한 놈들이 나와요. 오늘은 잡는 거보다 이렇게 구멍 찾는 법, 잘 고르는 법. 예. 사이즈 좋고 실한 놈들로 찾는 겁니다. 다시 두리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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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다가 작은 구멍 같은 거 저런 거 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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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구멍 찾아서 큰 구멍 그대로 공략해 줍니다. 큰 거만 공략을 해줘요. 여기 또 있죠? 이것도 괜찮은데 이건 더 크죠? 큰 거만 공략을 해주는 겁니다. 계속 커요. 여기도 지금 구멍 많죠? 구멍, 구멍, 구멍. 하지만 조금 작아요. 간격이 좀 되는 것들. 크기가 좀 되는 것들 잡아주는 겁니다. 두 개가 붙어 있었으니까 홍맛도 두 개가 같이 있겠죠? 물속에 있는 구멍, 이거는 한 번에 공략이 안 되면은 잡기가 힘듭니다. 이렇게 한 번, 한 방에 이렇게 뻘물이 생겨버리니까 잡기가 힘들어요. 여기도 작은 구멍, 작은 구멍, 큰 구멍. 큰 거만 노리는 겁니다. 큰 거만. 큰 게 좋아요. 네, 오늘의 최종 조과입니다. 예, 오늘은 뭐 양보다 일단은 작은 거, 큰 거, 홍맛 구멍 구분하시고 큰 걸로 골라 잡으시라고 실제로 제가 이제 찾는 방법 알려드려 봤고요. 항상 얘기하지만 7시나 5시 그쪽에서 테러 막아 주시고 살살 제껴주시면 됩니다. 장비 분질러 먹지 마시고요. <laughs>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도움되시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